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월 후반기 프로모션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번 달에는 사실 독특하게, 어, 사월에 상반기 제품, 어, 하반기 제품 이렇게 저희도 두 가지로 상반기, 후반기 이런, 이런 식으로, 어, 프로모션을 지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제가 사월달 첫 번째 소식에는 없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오단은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어, 저번에 보여드리지 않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 제품은 다담자 제품. 어, 다담자 제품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이 사실 저희가 얘기할 때는 아, 뭐 긴가민가 굉장히 많이 망설이시고 하는데 이 프로모션이 끝날 때쯤 되면 그때서부터 이렇게 폭발적으로 주문을 하시는 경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혹시 몰라서 매장에 이렇게 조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부족한 제품이 다담자 제품이에요. 다담자는 말 그대로 뭐든지 다 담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 다 담아도 되는 제품. 그래서, 어, 다담자 제품 중에서도 제가 먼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가장 소형 사이즈예요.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어, 유일하게 타파웨어에서 여러분들이 힘들이지 않고 돌려서 열고, 예, 돌려서 닫을 수 있는 제품은 다담, 다담자 제품 유일합니다. 그래서 이 삼백이십오 밀리리터는 고객님들이 그냥 평상시에 뭐, 어, 자녀분들 샐러드 싸, 저기 샐러드 싸주신다, 뭐 볶음밥 싸주신다, 도시락을 여러분들이 싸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굉장히 많이 가져가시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이번 달에는, 어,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두 개를 사시게 되면 이만 팔천 원인데 멤버가 이만 백육십 원에 나갑니다. 이만 백육십 원. 그리고 이제 얘하고 세트로 얘가 지금 오백오십 밀리리터인데요. 오백오십 밀리리터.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음, 사이즈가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오백오십 밀리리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서, 어, 사실은 고추장도 넣어놓고 된장도 넣어놓고, 어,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간식거리, 예, 뭐 초콜릿이라던가 아니면 캔디 같은 거, 캐러멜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서, 어, 저 같은 경우는 매장에도 놓고 집에서도 놓고, 워낙 이렇게 좀 단 제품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백오십 밀리리터가, 어, 아주 연한 살구색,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두 개, 두 개에서 네 개가 나가는데 얘 네 개가 정가가 생각보다 되게 비싸요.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근데 멤버가 팔만 육천사백 원에 네 개가 나갑니다. 어, 그런데 낱개로 구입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두 세트 사셔도 되고 오백오십 밀리리터 두 세트를 사셔도 상관이 없는데, 요렇게 한 세트 구성으로 사셨을 때는, 어, 세일폭이 훨씬 더 넓어요. 그래서 두 개, 네 개 하면은 정가가 십사만 팔천 원인데 여러분은 칠만 오천육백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칠만 오천육백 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오백오십 밀리리터가 지금 그냥 기본적으로 프로모션을 해서 네 개에 정가가 십이만 원인데 팔만 육천사백 원에 가져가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두 가지를 동시에 여러분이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예요. 칠만 오천육백 원. 두 가지를 동시에 구입을 했을 때는 칠만 오천육백 원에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삼 리터. 여기 지금 삼 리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여-, 어, 색상은 보라색이에요. 색상은 보라색인데, 어, 이 위쪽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예, 가스 배출 신선도 유지하는 밸브가 이렇게 있어요. 밸브가. 그래서 고객님들이 혹시나 뭐 장을 담으셨을 때, 아니면 뭐 피클 종류, 담금주 종류를 담으셨을 때는 이게 자동으로 공기는 안쪽으로 유입이 안 되고 안에 있는 가스는 바깥으로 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핸들이 있어서 이 핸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이렇게 눕혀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별개로 떼어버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잡곡을 담으셔도 굉장히 좋아요. 뭐 물김치 담으셔도 좋고. 그래서 저는 이 다담자 삼 리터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설탕도 집어넣고, 어, 건식품도, 어, 넣어 놓으시고 뭐 여러 가지를 다 넣어서 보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삼 리터 같은 경우는 하나 정가가 사만 육천 원입니다. 사만 육천 원. 그런데 이십오 퍼센트하고 십 퍼센트 해서 여러분이 지금 가져가시는 금액이 삼만 천 원이에요. 삼만 천 원. 어, 고객님들 중에서 요 제품만 뭐 여덟 개, 여섯 개를 구입하셔서 베란다 한쪽에 모든 잡곡, 어, 건강을 생각하셔서 드셔야 될 그런 잡곡들을 쫙 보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여기다가 세제를 보관하시는 분도 많아요. 세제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뭐 알갱이 그 세제도 있지만 가루 세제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다 보관하시고, 알갱이 그 세제를 쓰시는 분들도 여기다가 보관하시게 되면 훨씬 더 향이 날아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삼 리터 사만 육천 원인데 삼만 천 원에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음, 다담자 피처 삼 리터. 이 피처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 이렇게 지금 핸들이 있어요. 따로. 따로 핸들이 있어서 물통처럼 쓰셔도 좋고요. 또 핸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이 뚜껑을 이렇게 비틀게 되면 어, 물을 자연스럽게 따시게 되고, 아니면 레몬수 같은 거 여러분들 드실 때 건더기는 밖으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뭐 가지각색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시기도 상당히 좋아요. 지금 삼 리터 피처 같은 경우는 정가가 사만 사천 원. 그런데 멤버가로 이만 구천칠백 원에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제가 어제 같은 경우도 매장에 이 제품을 찾는데, 다담자 피처 삼 리터를 찾는데 제품이 없어서 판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다담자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그냥 호불호가 없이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다라고 제가 이제 강하게 말씀드리고요. 모든 사이즈가 가정에서 꼭 필요한 사이즈들만 있어요. 제가 엊그저께 사실 이 지금 삼백이십오 밀리리터가 너무 예뻐서 어, 타파 장사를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제품을 보면 욕심이 나요. 그래서 제가 가져가서 저희 남편 이제 깐 마늘을 매 끼니마다 그 식탁에 항상 마늘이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마늘을 담아놨더니 어, 너무 예쁘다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투명이어서 여러분들이 뭐가 들어있는지 한눈에 다 뭐, 어, 찾아서 드실 수가 있고, 뭐 시리얼, 뭐 밀가루, 온갖 무슨 뭐 분말류, 뭐 뭐든지 다 담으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다담자 시리즈 요번 달에는 어, 하반기 제품 중에서는 주목하셔야 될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클릭 도시락이에요. 클릭 도시락 플러스 세트, 어, 네 칸짜리. 두 칸은 그냥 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칸은 칸막이가 나누어져 있어요. 이렇게 지금 칸막이가 나눠져 있는데, 요거 지금 노랑하고 어, 이 지금 면도 컬러 같은 경우는 얘가 약간 녹두색 같은 느낌이에요. 녹두색. 파란색 같은 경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보면 녹두색 같은 경우는 뚜껑을 이렇게 열어보면 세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두 단은 칸막이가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고 두 단은 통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두 단만 쓰셔야 될 경우에는 뭐 그냥 두 단만 쓰셔도 되고, 아니면 차 안에서 여러분들 뭐 피크닉 가실 때, 도시락 싸실 때, 아니면 이동하실 때 쓰셔도 굉장히 편리한 제품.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이 지금 플러스 세트 그 네 단을 사시게 되면 옆에 있는 버킷 쿨러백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클릭 도시락이 얼마냐면 정가가 칠만 사천 원이에요. 아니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인데 멤버가 오만 육천팔백팔십 원에 여러분이 가지고 가시면서 사만 원짜리 쿨러백을 증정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클릭 도시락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이제 늘 쓰는 건 아닌데 이 제품을 찾는 분들의 고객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손잡이를 빼버리고 여기다가 온갖 뭐 나물, 반찬 아니면 뭐 남편 식사를 차려주실 때는 이 한 칸에, 어, 모든 반찬을, 어, 싸가지고 모든 반찬을 놓고 그냥 요 한 칸만 앞에다가 놓고, 어, 일 인 식탁처럼, 예, 일 인분 그 식탁용처럼 쓰셔도 굉장히 좋다. 아이들이, 어, 이것저것 먹을 때 여기 한 칸을 가지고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클릭 도시락 지금 플러스 세트 사, 그 네 단 같은 경우는 정가 칠만 구천 원에 오만 육천팔백팔십 원에 드리면서 멤버가로 드리면서 쿨러백 사만 원짜리를 증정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지막 제품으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제품이에요. 보관에서부터 쿠킹, 뭐 베이킹 하시는 분 굉장히 여러모로 쓰실 수 있는 아주 프리미엄 용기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ultimate 믹싱볼이에요. Ultimate 믹싱. 제가 지금 이 가지고 지금, 어, 보여드리는 제품이 얘가 지금 일 리터예요. 일 리터, 이 리터, 삼 리터, 맨 밑에는 육, 육 리터, 육 리터가 가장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용도에 맞게 여러분이 쓰셔도 너무 좋은데, 어, 저는 이제 주말에 가끔 이제 수제비도 해먹고 칼국수도 해먹고, 저희 아이가 이제 베이킹을 조금 하기 때문에 취미로 베이킹을 할 때 제일 먼저, 어, 꺼내는 제품이 이 ultimate 믹싱볼이에요. 그래서 요번 달에는 이 사 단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얘가 지금 총 정가가 십육만 원입니다. 십육만 원. 그런데, 어, 이번 달에는 각기 사이즈별로 여러분이 구입을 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총 요렇게, 어, 그냥 세트로 구입을 하실 때는 십육만 원인데 십만 원, 십만 팔백 원에, 예, 십만 팔백 원에 삼십 퍼센트하고 십 퍼센트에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이 제품을 썼다. 이 제품을 썼다. 어, 그런데 써보니까 나는 요 사이즈가 추가로 조금 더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가로 뭐 두 개고 세 개고 네 개고 얼마든지 더 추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구입이 가능하다. 세트로 하실 때는 십만 원에, 그냥 십만 원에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렇게 예쁘게, 어, 디스플레이를 해놨지만 여러분들이 막상 쓰시고 나서 보관하실 때는 요 지금 육 리터 볼 안에 모든 제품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관 걱정 안 하셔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어, 그리고 이제 너무 좀 작아서 제가 안 보였는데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제품인데요. 어, 슬림 핸디컵.
제가 이 제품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저희 옛날에 제 연령대 정도 <laughs> 되면 어, 뭐 학교에서 운동회 할 때, 뭐 달리기 할 때, 바톤 할 때 이 바톤 있잖아요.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슬림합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작은 거가 백팔십 밀리미터예요. 백팔십 밀리미터. 그래서 예전에는 저희가 그 작은 핸디컵이 나왔어요. 러블리컵이라고 해서 작은 게 나왔는데, 앞으로는 요 컵이 여러분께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손님분들이 어, 이 제품을 사가지고 가시면 어, 주위 분들이 내가 여기다가 물을 먹었더니 너무 좋다. 어, 커피를 담아가지고 왔더니 너무 너무 괜찮다. 해서 친구분들한테 뭐 선물하신다고 사러 오시고, 친구분이 부탁해서 사러 오시는 경우, 그, 그런 상황들이 기-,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지금 슬림 핸디컵 같은 경우는 여섯 개가 세트입니다. 여섯 개. 여섯 개가 세트인데 정가가 삼만 칠천 원이에요. 너무 저렴하죠. 삼만 칠천 원 여섯 개. 그런데 멤버가 이만 삼천삼백십 원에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섯 개. 그래서 그냥 집에서 편하게 여러분들이 뭐 커피 드셔도 상관없고 음료 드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백 속에 아주 그냥 이 귀퉁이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부피감도 들지 않고 무게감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기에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번째 제품까지 제가 오늘은 소개를 시켜드렸고, 혹시라도 사실 이런 뭐 다담자 제품이라던가 이런 얼티밋 믹싱보울 같은 경우는 늘 나오는 제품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쓰여지는 제품이에요. 항상. 그래서 이런 제품 하나 싸, 그, 사서, 어, 구입을 해서 내가 이제 사용을 하시다 보면, 아, 진짜 좋다. 요런 사이즈가 더 필요해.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이거 다담자 뭐 이런 볼 같은 경우는 언제 세일하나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사월, 사월 하반기 제품까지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 이런 제품은 제가 항상 그 말씀을 하지만 주문이 너무 느려지면 안 돼요. 조금 서둘러 주시고 언제든지 문자나, 어, 전화 주시면 타파줌마가 또 반갑게, 어, 맞아서, 어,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